아, 아, 공기부터가 다르네. 공기부터가 달라. 이거지. 이게 바로 내가 성공했다는 증거야. 전에 살던 집은 조금 칙칙하긴 했어. 근데 여기는 부엌도 good, 화장실도 good, 거실도 good, 그리고 침대도 good인데 쟤는 왜 날 따라 여기까지 이사를 온 거야?
뭘 그렇게 봐? 너도 잘 거야? 이리 와.
아니, 아니요. 저는 일어나서 다 씻었는데요.
그게 씻은 거야? 얼굴 안 씻었어?
아니요. 저 폼클렌징으로 깨끗이 다 씻었는데요.
아, 아, 그럼 폼 클렌징을 바꿔야 되겠다. 어. 아, 화장실 가야겠다. 너 큰 거 안 봤지?
네. 저 아직 모닝똥은 안 봤습니다.
그래, 너 그런 거 있으면 공중 화장실 이용해.
아니, 저 여기 집이 있는데 제가 왜 공중화장실을 이용해야 될까요?
그게 여자에 대한 매너지. 넌 그것도 모르냐?
아니요, 알죠. 저도 여자에 대한 매너는 되게 잘 알고 저도 매너가 있는 사람인데, 근데 그 남의 집에 갔을 때 이제 그 얘기지. 여기는 제, 제 집인데요?
여기가 왜 네 집이야? 같이 사는 우리 집이지.
아니, 어떻게 그게 그렇게 되죠? 여기가 우리 집이라뇨? 왜 우리 집이에요?
나도 돈 보태잖아.
아니, 여기가 방세가 오십이거든요? 근데 오만 원 내시기로 하셨는데?
응. 숙박 비용으로는 적절하네.
아니, 오만 원이면은 절대 적절한 비용이 아니지 않나요?
야, 야놀자나 여기 어때 보면 쿠폰 주는 거 너 알지?
네, 알죠.
그래. 특히 성수기 말고 비성수기 때 할인 엄청 하는 쿠폰 주는 거 너 알지?
예, 그, 그것도 알죠.
그래. 지금 네가 네 인생의 비성수기니까 내가 싸게 할인받고 들어가는 거지. 네 인생에.
아, 뭔가 이게 교묘하게 맞는 것 같기도 한데, 아, 뭔가 좀 사기당하는 기분인데?
내 말이 맞지. 너 지금 인생 비수기야. 그러니까 오만 원만 받아.
오, 오만 원만 받으라고요?
더 받으면 네가 양심 없는 거다.
네, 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나 화장실 갈래. 샤워할 건데 같이 할래?
아니요. 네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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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늦었어. 아니요라는 말 이미 들어버렸지롱.
아이씨. 아이, 네라고 그냥 크게 말했어야지. 멍청한 놈이. 아니요가 왜 나와. 아이씨. 나 오늘 좋은 꿈 꿨다.
황금돼지라도 나왔어?
아니, 아정당에서 이사 청소 서비스 받고 인터넷 정수기 바꿔가지고 최대 칠십칠만 원 받는 꿈. 약정 끝나고 가만히 두면 손해잖아.
아정당에서 이사청소 서비스가 된다고?
너 탁재훈이 광고하는 거 못 봤어? 당일 추가 비용 절대 없는 비대면 견적에 문제 생길 시 아정당 본사 차원에서 백만 원 추가 보상도 받을 수 있다니까?
이제 아정당에서 이사청소 서비스 한 번에 받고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칠만 원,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까지 설치 당일날 받을 수 있네?
그래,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언제든 상담 가능하니까 전화해봐. 단통법 폐지로 휴대폰 최대 오십만 원 기기값 할인까지 가능하니까 같이 상담 받아봐.
아정당 유튜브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 최신 폰 이벤트까지 참여 가능합니다. 인터넷 정수기, 휴대폰 이사청소까지.
삼백육십오 일 우리 집 생활지원금 지킴이 아정당.
저기요, 룸메이트 씨. 우리 앞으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?
아, 저기 미래에 대해서 저희가 뭐 얘기를 하는 건 좋은데 저 그 복장을 집인데 좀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좀 가리는 그런 옷을 좀 입고 좀 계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, 까다로운 룸메이트네. 원래 룸메이트끼리는 다 벗고 다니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거는 남, 남, 여, 여 이렇게 살 때 그때 얘기하는 거지. 지금 저희는 남, 여잖아요.
너는 기회를 줘도 왜 이렇게 자꾸 놓치니?
아니, 무슨 기회를 준다 그래요. 아니, 이렇게 남녀가 같이 사는데 옷을 이렇게 다 이렇게 벗고 다니고 서로 이렇게 어? 저 생각해 보니까 그래 편하게 입고 다니셔도 될 것 같은데요?
늦었어.
아이씨, 왜 이렇게 자꾸 기회를 놓쳐. 아유, 멍청한 놈. 으이씨.
자, 그러면 우리 이제 같이 사는 룸메이트니까 지켜야 될 규칙이 되게 많을 거거든?
규, 규칙이요?
응, 룰을 정하자.
아니, 그냥 뭐 룰 그런 거 필요 없지 않나요? 그냥 사는데 그냥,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되는 거 아닌가요?
다른 건 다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딱 하나만 지키면 돼.
하, 하, 하나요? 뭐, 뭔데요?
나랑 여기 살 동안은 연애 금지.
에이, 뭔 소리예요. 나도 남잔데 여기도 연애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지.
그래, 그럼 해.
아이, 또 뭔 소-, 아, 방금 하지 말라면서요. 또 뭘 하래?
나랑 해. 그건 내가 이해해줄 수 있지.
아, 저기요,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저는요, 신원이 확실한 사람하고 관계를 맺고 싶지, 신원이 약간 불확실한 사람하고는 관계를 맺고 싶지가 않은데요?
야, 너 되게 오버한다.
뭐, 뭘요?
야, 우리가 무슨 관계를 가져. 아직 그럴 생각은 없거든?
아니요, 저기요, 관계를 갖는다는 게 아니라 그 관계가, 그러니까 관계가 그 관계가 아니라 서로 간의 그 관, 아, 진짜로.
그래, 관계. 나도 네가 호감이긴 하지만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해봤으니까 너무 오버하지 마라.
하, 진짜. 아니, 말씀을 어떻게 되게 이렇게 뭐 오면, 저 아무튼 저는 되게 편하게 살고 싶거든요.
그래, 편하게 살아. 너 집에 오면 내가 어, 빨래, 청소, 설거지 다 할게.
어, 어, 진, 진짜 그걸, 그걸 다 하신다고요?
응. 너 힘들게 일하고 오는데 그 정도는 내가 다 해야지.
아, 진짜죠? 진- 그러면은 저기 딴 말하기 없게요?
약속?
아, 약, 약속은 하는데. 아, 그럼 방세 오만 원 내시는 것도 제가 이해가 되네요. 이게 청소하고 빨래하고 힘든 걸 다 하시는데, 아, 오만 원이면은, 어, 그- 아, 근데 좀 힘드시지 않겠어요?
둘밖에 없는 집인데 뭐 할만하지 않겠어?
아니, 그래도 집안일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혼자 그거 어떻게 하신다고. 아니, 그럴 거면 그냥 같이 해요.
그래, 그럼. 어, 너가 청소랑 빨래 해. 내가 쓰레기 버릴게.
네? 아니, 사람이 한 번은 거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뭐하러 거절해? 네가 네 입으로 말한 거니까 그렇게 하자. 난 내가 다 하려고 했는데 네가 원한다니까 어쩔 수 없네 뭐.
뭔가 또 당했네. 또 당했어. 아,
그리고 너는 언제까지 나를 저기요, 여기요 뭐 이런 식으로 부를 거야?
아 그러면 제가 뭐 호칭을 뭐라, 뭐라고 해야 되나? 유나 씨라고 불러드릴까요, 그럼?
징그럽게 유나 씨가 뭐야. 회사도 아니고. 그냥 편하게 유나야 라고 해.
유나 야는 저 조금 낯간지러운데?
그럼 여보야 라고 해. 그건 괜찮지?
안 되죠, 그건.
어, 너 진짜 너무 까다로운 거 아니야? 그럼 뭐 자기? 허니? 달링?
아니요, 저 그냥 유나야라고 할게요, 유나야.
자, 다른 건 앞으로 살면서 차차 맞춰가도록 하고 나는 이제 알바 다녀올 테니까 넌 집에서 푹 쉬고 있어.
어? 아니요, 저 나갈 건데요?
어디가? 너 혹시 여자 만나러 가냐? 똑바로 말해.
자동차 충전하러 갈 건데?
아, 놀랐잖아. 그럼 그렇다고 말을 하지. 야, 충전 갔다 와서 나 마중 나와. 알았지?
그, 그것까지 제가 해야 돼요?
어, 너 일 분 늦을 때마다 방세 오만 원에서 만 원씩 깎는다.
에이씨.
아, 동거가 이렇게 좋은 건 줄 알았으면 진작에 해볼걸.
아씨, 내가 어쩌다 동거까지 하게 된 거야. 아, 진짜 최악인데. 씨.
나 갔다 올게. 집 잘 지켜.
야, 생각해보니까 동거가 좋을 수도 있겠다. <laughs> 좋은데?